가장 빨리 회복할 산업은 카지노다. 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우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카지노 관련된 종목 세 종목을 좀 볼 거예요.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일단 GKL 같은 경우는 오늘 처음 찍어드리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먼저 좀 볼게요. 일단 하늘길이 재개가 된다라고 하면, 즉 코로나가 어느 정도 끝나고 아니면 백신의 효능이 있어갖고 백신 접종을 했던 사람들이 해외 쪽으로 좀 자유롭게, 지금보다는 좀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가장 빨리 회복할 산업은 카지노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GKL 같은 경우는 외국인 전용 카지노이고요. 숙박 없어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시아 고객이 대부분입니다. 뭐 일본, 중국, 몽골, 홍콩, 대만 뭐 이런 쪽으로 좀 널리 퍼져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공기업의 특성상 고정비성 이제 비용이 컨트롤이 좀 안정적이지는 않아요. 뭐 인력을 조정한다든지 그러기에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현금 소진이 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좀 단점이 있어요. 인건비와 임차료 등 고정비성 비용에 요구되는 현금이 분기당에 한 200에서 450억 수준이기 때문에 1년이면 1000억 정도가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3분기 말 기준 동사의 현금 보유 금액이 약 4천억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카지노 월 매출을 100억 원대 초반이 현 상황 유지되더라도 보유 현금이 소진되는 시기는 약 39개월 정도 걸릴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 2021년 2월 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 4천억 원에서 조금 더 많이 줄어들었겠죠. 자, 고정비 커버시 영업 레버리지 높은 외국인 카지노 특성은 다른 데랑도 똑같아요. 뭐 파라다이스랑 강원랜드랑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20년 동사는 오픈 후에 첫 휴장을 경험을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특히 2분기 휴장 일수가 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거주 외국인들만 대상으로 영업하는 현재 기준 월 카지노 매출이 약 120억 정도로 연환산 시 1,400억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되고 있었죠. 왜? 3분기라든지 4분기에도 굉장히 많이 휴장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뭐 나왔던 리포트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1,400억 정도로 추정을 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았다. 실질적으로 이제 11월에 카지노 매출액이 54억 정도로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일전에 뭐 브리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증권사에서 나왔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잘못되거나 아니면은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카지노 매출은 2천억 정도에 해당이 될 거고, 이 수준에 달성할 경우 월은 아니죠. 한 100억 정도의 영업 흑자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건데요. 2021년이면은 올해입니다. 백신 접종이 되면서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하늘길이 재개가 된다라고 했을 때 다른 나라에 있는 외국인들이 와갖고 우리나라에서 카지노를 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나오는 매출액을 2천억 정도로 지금 해당하고 있는데, 요게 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의해서 좀 부작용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거를 이제 백신을 맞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계획했던 것처럼 얼마 기간 동안에 얼마 정도의 집단 면역을 형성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는 않고, 해외에서도 접종 맞는 부분이 조금 지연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이 부분보다는 조금 더 낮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 카지노인 강원랜드의 빠른 실적 회복세는 외국인 카지노 실적 향방에 대한 확신을 투자자들에게 안겨줄 것이다 라고 좀 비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국내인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한국인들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 국내 유일 내국인 출입 가능한 카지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 살고 있는 애들이 조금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은 이제 카지노 가가지고 이제 하는 거죠. 게임을 하는 거죠. 근데 요거는 조금 상황이 다른 거잖아요. 그 파라다이스라든지 GKL 같은 경우는 외국인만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여행이 조금 자유로워져야 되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그 정도 차이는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카지노를 볼 때 그 강원랜드가 성장한다라고 해서 다른 뭐 파라다이스랑 GKL이 외국인 없이 성장한다? 그거는 조금 별개의 문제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GKL 지금 흐름을 본다라고 했을 때 이 라인에서 지금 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온다라고 해서 좀 긍정적인 효과를 좀 봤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고, 특히 뭐 중국 시장이 이제 개방을 다시 한번 개방을 한다, 뭐 한한령이 조금 해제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오기는 했었는데 그 부분 여전히 확실한 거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신 접종이라든지 이런 시나리오가 지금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 예상을 다 벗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조금 더 밀리고 있는 부분인데, 우리는 다행이죠. 우리는 좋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 영역까지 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서부터 좀 잡아 들어가도 크게 무리가 될 자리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이 라인까지.
그러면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이 아니면 어떤 베스트 영역이다, 베스트 구간이다, 그렇게 좀 간단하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을 보세요. 주봉을. 얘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고점을 찍고 17년도 말에 고점을 찍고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 나왔다가 여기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온 거예요. 여기에서 형성되는 하락과는 좀 차이가 있죠. 떨어지고 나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옆으로 누우면서 거의 반년 가까이 이렇게 조정을 받은 거예요. 받았던 모습이에요. 반년 정도라고 하면 되나요? 7, 10일 그 정도라고 좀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을 이런 식으로 평소보다 거래량이 많게끔 여기를 이렇게 돌파하고 여기를 첫 번째 지지하고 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라인에서 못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기에서 들어간다, 여기까지 밀릴 것 같다, 그게 무서워서 안 들어간다라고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는 우리가 1차적으로 이 라인까지 또는 2차적으로 이 라인까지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참고하시고요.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이건 역시 지금 카지노 관련된 종목들은 거의 흐름이 비슷해요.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 닫았다 하기 때문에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 일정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사회에서 뭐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금액은 턱없이 부족했을 거고, 결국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적자로 전환이 됐을 거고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형태의 반등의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봉에서는. 자, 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어느 영역대에서는 괜찮은 부분인 것 같다. 이 영역대. 물론 추가적으로 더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영역대까지 오면은 여기는 일단 베스트의 구간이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내가 조금 더 모험적으로 좀 접근을 해보겠다, 좀 공격적인 접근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이 라인에서 들어가는 것 역시 뭐 크게 이상한 자리는 아니다, 위험한 자리는 아니다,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걸 좀 기준으로 해서 접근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빠르게 접근하셨다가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이 라인대를 돌파하는 모습이 어떻게 나오느냐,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얘가 이 라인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거죠. 물론 하늘길이 열린다라고 했을 때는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세 번째 종목 강원랜드입니다. 역시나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역대 안에서 좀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도 되는 거고요. 이 영역대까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는 이제 베스트의 영역인데 여기까지 주가가 다이렉트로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코로나라든지 이런 부분의 접종이 조금 지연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상했던 어느 기간에 집단 면역이 얼마만큼 몇 퍼센트만큼 형성이 될 것이다 라고 계획을 했던 부분이 조금 차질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2021년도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겠죠. 2000년도보다는 더 나은 모습이 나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 뜰 수 있는 뭐 그런 획기적인 뭐 치료라든지 뭐 백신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를 보면서 강원랜드, 그 다음에 뭐 파라다이스, GKL 이런 부분은 시간적인 영향을 좀 보면서 좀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이런 종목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카지노 관련해서 세 종목 정도만 좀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갔고요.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HBTV 1004 입력을 해주시면 저희 쪽으로 추가가 가능한데요. 혹시라도 상담을 받다가 이상하다, 내용이 이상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게 사칭 채널로 넘어간 게 아닌가 한번 의심을 해보시면서 저희 1644-1873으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확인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허브 뭐 교육도 마찬가지고 장중 라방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 이제 끝나고 나서 하는 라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허브 이야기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콘텐츠도 계속 늘려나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한번 오셔가지고 보실 거 있으면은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회원님들을 위해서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째, 주력주. 확률이 높아요. 상승할 수 있는 확률, 수익이 날 수 있는 확률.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좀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고, 주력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10% 먹고 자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저희 제주반도체 지금 약 70%에서 50%에서 일단 반 정도는 잘랐고요. 나머지는 이제 100% 찍었다가 최근에 지수 때문에 60%로 지금 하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저희 VIP 회원님들한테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어저께죠. 어저께 코오롱인도도 저희가 35% 정도의 수익권에서 반 정도는 매도했고요. 나머지 반은 홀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큰 지금 약 40에서 50% 정도의 수익권에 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런 게 주력주입니다. 비중도 크고 수익도 크고 상승할 확률도 높고. 두 번째는 이제 회원님들이 이제 매매를 하시다가 시간이 안 나서 매매를 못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을 위해서 저희가 이 CTS라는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저희가 대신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상기가 모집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혹시 다음 기수 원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언제든지 저희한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회원님들 저희랑 교육을 하면서 매매하는 방법을 배워갈 겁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저희 허브경제TV를 졸업을 하시거나 홀로 서기 할 때 이 시장에서 외면받는 일 없도록 저희가 무려 17가지 매매 방법을 교육을 시켜드릴 겁니다. 저희 유튜브 홈페이지라든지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던 분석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는 부분 또는 기초 강의 이런 것까지 다 들으면은 1년 동안 회원님께서 볼 게 1000개에서 2000개 정도의 동영상입니다. 교육 영상이에요. 이거 회원님께서 하루에 3편씩 봐도 모자랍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방대한 양을 저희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회원님들 저희 믿고 들어오시면 교육까지 다 받아가시고 지금은 우리랑 같이 수익을 내고 나중에 2년, 3년, 4년 후에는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저희가 미래까지 다 생각을 해드리고요. 이걸로도 저희가 부족하다라고 판단해서 정 대표님께서 장중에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할 거예요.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회원님이랑 소통을 하면서 매수 매도 안내를 해드릴 거고 시장 상황이라든지 시장 브리핑도 다 해드릴 거예요. 뿐만 아니라 회원님들 매수 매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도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물론 주식 아카데미랑은 다른 교육입니다. 정 대표님께서 직접 교재를 작성을 했거든요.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교육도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회원님들 지난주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밀렸어요. 4일 동안 쭉쭉쭉 밀리면서 아마 멘탈이 나가셨던 개인 투자자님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 정 대표님께서 장중에 멘탈 관리도 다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카지노 관련된 세 종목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